구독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.
부탁해요.
부탁해요. 오늘 여주 5일장이 서는 날인데 오랜만에 엄마랑 김서방이랑 지금 5일장에 가고 있어요. 이른 아침부터 아이들 등원시키고 지금 바로 여주 5일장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원래는 그냥 뭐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오늘 이것저것 살 것도 많고 날씨도 좋고 오늘이 식목일이어가지고 볼 게 더 많지 않을까?
와, 벚꽃 봐.
와, 벚꽃 구경도 못 가고 그나마 이렇게 벚꽃을 보네요.
궁금한 게 마트보다 재래시장이 더 싼가?
그래, 당연한 거 아니야. 서울 촌놈이라 가지고.
여주 5일장을 좀 소개를 하자면 여주 5일장은 경기도에서 두 번째로 제일 큰 시장입니다.
그래요?
네, 성남 모란시장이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경기도에는 여주 5일장이 두 번째로 제일 큰 장이죠.
그렇구나. 근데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사람들이 너무 없었고 장도 못 써가지고 그래도 좀 5일장이 활발했으면 좋겠어요. 엄마는 여주 있으면서 5일장 몇 번이나 가봤어요?
대여섯 번?
시장이 훨씬 물건도 좋지 않아요?
푸짐하고 아무래도 조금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좀 낫지.
현금을
아, 현금도 카드도 다 받아. 거의 요새는 거의 카드도 많이
그 또 요즘 재난 그 카드 있어가지고
맞아, 카드.
지원금도 있고.
일부러 그 카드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활성화를 좀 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지. 아무래도 서로 좋은 거지.
여기는 한글시장 주차장입니다. 5일장이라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아서 그럴 자리가 없지 않을까요?
아, 놓쳤어. 저 자리 내 자리였는데.
아까비.
아, 우리 비가 다 있냐?
현금을 먼저 뽑아야 돼요. 마스크를 하고.
이 마스크 완전
근데 이거 좀 희한하게 생겼다, 얘는.
이거 되게 좀 없어 보이지 않아?
아까 되게 옆에서 보니까 지금 새 <laughs> 까부지 마시고요.
네.
내리세요. 한글시장 주차장은 영수증에 도장 찍어서 오면 2시간이 무료예요. 와우. 오, 반찬. 오, 게장. 양념게장, 간장게장.
불면증에 뭐에
오, 각종 젓갈이.
굵은 걸로 주세요. 저희는
첫 구매, 첫 구매.
뭐 촬영하는 거예요?
<laughs> 저희 유튜브.
아, 유튜브.
현금 주면은 뭐 덤 하나 더 안 줘요?
아, 저희는 카드가 안 돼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그래, 난 덤 하나 더 줄 줄 알았어.
무슨 유튜브예요?
아, 저희 처가사위예요. 처가사위.
처가 사위.
처가사위. 여기 처가사위. <laughs> 처가사위.
봐야 되겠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네, 많이 파세요. 오늘 또 식목일이다 보니까 아마 이런 거 많이 사가실 것 같은데? 너무 예쁘다. 꽃이 이제 예뻐, 진짜.
<gasps> 세상에나 너무 이쁘다.
예뻐?
응, 엄마.
엄마가 더 예뻐.
아, 아니 근데 나는 왜 저렇게 꽃을 못 피울까? 그러니까 이쁘네 눈꽃도. 3개 5,000원?
아니요, 그거는 하나 2,000원.
청국장 아니요?
아,
우리는 맛은 다 벌써 했어요. <laughs> 작은 걸로 드려요?
빼불었어요?
아니면 큰 걸로 드려요? 근데 양은 이거 세 개보다 이거 두 개가 더 많아요.
큰 게 더 낫겠지?
그럼요, 훨씬 낫죠.
청국장?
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.
네.
네, 많이 파세요.
네.
갈치.
이것도
간이 딱 맞대. <laughs>
이거 무에다 썰어 먹으면
역사 천족이에요.
내가 좋아하는
세종대왕 공부하고 계시나 봐요. 한글 공부. 월. 또 뭐가 있죠? 천, 지. 네, 그렇습니다. 안녕. 재밌네. 애들 없이 나오니 여유롭고.
어머님한테 모자 하나만 사달라고 할까?
<laughs> 나도 모자 사고 싶어. 자기 맨날 이 모자만 쓰고, 나도 맨날 이 모자만 쓰고. 오늘 우리 할머니한테, 할머니랜다. <laughs> 모자를 사달라고 해야겠어요. 오, 시식. 시식도 있는데 뭔가 못 먹, 밤 같은데? 고구마인가? 아. 와, 이런 거. 알사탕. 아, 여기 빵집도 맛있어요. 엄마 도너츠 안 먹어? 옥수수 식빵 없어요?
여기 있어?
그 여주시장에 아주 유명한 만두집이 있어요. 진짜 맛있는 만두, 김치만두. 어딨지, 엄마 만두집? 이걸 지나서 항상 샀어야. 여기야, 여기.
고기 2개, 김치 2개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떻게 할까요?
네, 지금
이거 두 팩, 두 팩?
응?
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 여주 사람이에요. <laughs> 아, 이거 들어 드시는 거 할머님들?
아, 네, 무거운 거, 네, 할머니들, 힘 없으신 분들, 여성분들, 이런 분들 저희가 가시는데 버스 정류장까지 날라드리고 그래요.
와. 아, 그러시구나.
네. 근데 아직 홍보가 안 돼서, 네, 그래서 그래요.
좋은 일 하시네요.
네. 네, 다음에 이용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이거 3인분은 언니 회사 세 개나?
김말이를 9개.
이런 건 안 필요해? 응? 다른 거 그냥 안 필요해.
같이 어때요?
네, 감사합니다.
네.
빨리 떡볶이가 식기 전에, 김말이가 식기 전에 먹어야 돼. 김말이 뜨거울 때 진짜 맛있거든.
이거 뜻밖이구나.
가자, 가자.
와우.
가자, 얼른.
이제 집에 갑니다. 떡볶이 살 때 EBS 가족이 맞습니다를 보시고 저희를 알아보시는 분이 있으셔가지고 그 김서방이 여주 스타가 되는데 <laughs> 한 분이 알아보셨는데 아
내가 스타가 아니고 어머님 스타지.
그걸 찍었어야 되는데.
그걸 못 찍었어 그거를.
어머님 스타지, 어머님 스타.
아 떡볶이 찍느라고.
돌다리 다 묻었냐고. <laughs>
돌다리는 다 묻었냐고 궁금해하시고 되게 열심히 진짜 다 보신 것 같더라고요.
자라. 어.
여주에 그래도 한 분 한 분 팬이 생기는 거죠. 이러면서 생기는 거죠.